김주수 의성군수는 지난 7월 23일 고양 킨텍스에서 열린 2019 제24회 한국지방자치경영대상에서 지방행정의 탁월한 경영성과와 뛰어난 리더십을 인정받아 최고 경영자상을 수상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공공자치연구원이 주최하는 한국지방자치경영대상은 전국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전문심사위원회의 공적서 및 인터뷰심사, 그리고 리서치 전문기관의 주민 만족도 조사를 거쳐 최종 심사위원회에서 선정하는 상으로 자치단체의 경영에 괄목한 성과를 거둔 자치단체장에게 수여합니다. 김주수 의성군수는 제18회 행정고시에 합격한 후 청와대 농림해양수산 비서관, 농림부 차관을 역임하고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 사장을 거친 행정농업의 전문가입니다. 2014년 민선 6기를 시작으로 민선 7기인 현재 제44대 의성군수로 재임하며 군민이 행복한 의성, 미래가 있는 의성을 만들기 위해 창의적인 군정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심사에서 의성군 종합발전계획, 전국 최초로 읍면 종합발전계획 수립, 미래 의성의 마스터플랜 완성과 미래 성장 동력 확보, 먹거리 창출을 위한 의성 건강산업 프로젝트 추진, 세포 배양산업화 허브 구축 등 차별화된 정책 및 뛰어난 업무 추진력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김주수 의성군수는 민선 6기와 7기 동안 국민들의 생활 안정 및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일자리 창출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주력한 것이 인정받아 기쁘다며 앞으로도 활력 넘치는 희망 의성을 만드는 것을 소명으로 여기고 국민의 마음을 모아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은 기자였습니다.